안녕하세요. 한국소비자원 정보교육팀 진영은입니다. 쉽고 간편하게 끼니를 해결할 수 있는 배달앱이나 무인식품 매장을 이용하는 소비자들이 많아졌다고 하는데요. 접근성이 좋은 만큼 잘 알아보고 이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어떻게 하면 더 똑똑하게 이용할 수 있는지 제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트 기기 발전과 함께 배달앱 시장 역시 급성장해 소비자들의 사용 비중이 크게 늘었는데요. 그중 일 인 가구와 맞벌이 가구는 요일에 상관없이 배달을 시키는 경우가 많아 특히 더 자주 배달앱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국소비자원 조사에 따르면 몇 가지 개선이 필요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첫째, 배달앱에 판매하는 가격이 매장과 다르다. 서울 시내 음식점을 조사한 결과 절반 이상이 가격을 다르게 책정하고 있었지만 대부분 이러한 사실을 배달앱에 고지하거나 표시하진 않았습니다. 둘째, 배달비가 비싸다. 이는 소비자와 소상공인 모두에게 해당되었는데요. 민간 배달앱의 중개수수료나 광고비가 인상될 경우 배달비를 인상해 소비자에게 그 피해가 가는 건데요. 이에 한국소비자원은 배달앱 내 가격 표시 개선과 중개수수료 조정 등을 통한 상생협력 방안 마련을 배달앱 사업자에게 요청했습니다. 배달앱과 더불어 무인식품 매장도 자주 이용해 보셨을 텐데요. 일부 매장에서 소비기한, 즉 유통기한이 지난 제품이 판매되고 있어 식품 안전을 위한 위생관리가 시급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뿐만 아니라 상품이 변질되거나 의무 표시사항인 소비기한, 원산지, 내용량 등을 기재하지 않거나 잘못 표시한 경우가 있었는데요. 이에 한국소비자원은 무인 매장에서 식품을 구입 시 포장 상태, 소비기한, 원재료, 영양성분 등의 표기사항을 꼼꼼히 확인하고 구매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무인 매장을 이용할 때 꼭 확인하셔야 할 소비자 주의사항. 첫째, 식품 구매 시 제품의 밀봉, 포장지 훼손 등 포장 상태를 확인합니다. 둘째, 소비기한, 원재료, 알레르기 유발물질, 원산지 등 제품의 표시사항을 확인합니다. 셋째, 제품에 기재되어 있는 나트륨 함량 등 영양정보를 확인하고 개인의 기호에 따라 적절한 식품을 선택합니다. 해당 제품은 총 내용물이 이백 그램이며 한 번 섭취할 경우 열량은 사백구십칠 킬로칼로리입니다. 그리고 나트륨은 팔백육십 밀리그램 함유되어 있으며 일일 영양성분 기준치의 사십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나트륨을 섭취하게 됩니다.
만약 나트륨이 적은 제품을 원한다면 나트륨의 일일 영양성분 기준치 비율을 비교해 낮은 제품을 구입하면 됩니다. 나와 가족들이 먹는 것인 만큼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한 후 구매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배달 대신 가끔은 포장 주문 및 픽업 이용으로 고물가 시대에 불필요한 지출을 줄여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간편하고 편리한 것도 좋지만 만약을 위해 한 번 더 꼼꼼하게 확인하고 사용하셔서 스마트한 소비자 되시길 바랍니다.